정부가 수도권 사회적 거리두기를 1.5단계로 격상함에 따라 경기도는 19일 자정부터 유흥시설과 학원, 식당은 물론 종교시설과 스포츠 경기장에서도 철저한 방역수칙과 인원 제한을 지켜야 합니다.
코로나19 검사를 위해 방문한 보건소 직원에게 난동을 부려 경찰이 구속영장을 신청한 50대 포천 확진자에게 법원이 영장 신청을 기각했습니다.
코로나19가 장기화되면서 외부 활동이 축소되고 취업난이 가중되면서 불안감을 호소하고 있는 청년들이 늘고 있는 가운데 일부 대학이 온라인 심리 상담을 통해 청년들의 불안감을 해소시키고 있습니다.
기반시설 등 각종 개발이 늦어지고 있는 양주 옥정신도시의 현안 해결을 위해 국회의원과 국토부, 경기도와 토지주택공사가 실무협의체를 구성해 현안 해결에 나섰습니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헬로티비 뉴스입니다.
전국적으로 코로나19 확진자가 늘어나면서 다시금 대규모 재확산이 심각하게 우려되는 상황입니다.
정부가 수도권을 중심으로 거리두기 조치를 1.5단계로 격상하고 방역의 고삐를 바짝 조이겠다고 발표했는데요. 우리 일상은 또 어떻게 달라질지 이정하 기자가 정리했습니다.
수도권의 사회적 거리두기가 서울과 경기 지역은 오는 19일부터, 인천은 23일부터 각각 현행 1단계에서 1.5단계로 격상됩니다. 나흘 연속 전국 확진자가 200명을 넘어섰고 수도권에서만 100명대를 기록하고 있는 것에 대한 정부의 방역 조치입니다.
수도권 상황입니다. 최근 1주간 하루 평균 환자 수는 111.3명으로 1.5단계 격상 기준인 100명에 도달하였습니다. 최근 1주간의 감염 재생산 지수는 1.15로 방역당국의 추적과 억제에 비해 감염 확산 속도가 더 빠른 상황입니다.
사회적 거리두기 1.5단계 격상은 지역 유행이 시작되는 초기 단계로 볼 수 있습니다. 사실상 재확산 위기 속에 방역에 비상이 걸린 상황입니다. 거리두기 격상으로 앞으로 마스크 착용 등의 기본적인 방역 수칙에 더해 한층 더 강화된 조치가 적용됩니다. 먼저 유흥시설을 비롯한 중점관리시설 9종과 학원과 독서실 등 일반관리시설 14종은 철저한 방역관리하에 영업을 해야 합니다. 특히 노래연습장 등에서는 시설 면적 4제곱미터당 1명으로 이용 인원이 제한됩니다. 식당 카페에서도 테이블 간 1m 거리두기를 비롯해 좌석 띄우기, 가림막 설치 등의 수칙을 준수해야 합니다. 사람들이 한 곳에 모이는 집회나 콘서트, 축제 등은 100명 미만으로 인원이 제한됩니다. 또 스포츠 경기 관중 입장은 30% 이내로만 허용되고 마스크를 의무적으로 착용해야 합니다. 교회 예배나 미사, 법회 등 종교 활동 역시 좌석수 30% 이내만 이용할 수 있습니다. 이와 함께 모든 학교에서는 등교 인원을 반드시 3분의 2 이하로 준수해야 합니다.
이번 수도권 거리두기 1.5단계 시행은 앞으로 2주 동안 이어질 예정입니다. 헬로TV뉴스 이정하입니다.
의정부 지방법원이 코로나19 검사를 위해 방문한 보건소 직원에게 난동을 부린 포천 확진자 A씨에 대해 경찰이 신청한 구속영장을 기각했습니다. 법원은 A씨가 난동을 부릴 당시 감염병 환자가 아닌 의심자에 해당해 감염 여부 검사에 대한 법적 근거가 없다고 밝혔습니다. 또 피의자가 이후 보건소에서 코로나19 검사를 받은 점과 주거가 일정하고 증거인멸이 힘든 점 등을 기각 사유로 설명했습니다. 한편 A씨는 지난 8월 15일 광화문 집회에 참석해 검사 대상이었지만 응하지 않아 보건소 직원이 찾아가자 행패를 부려 형사 고발됐습니다.
지난 13일부터 마스크 착용 의무화가 시행된 가운데 의정부시가 현장 단속을 실시합니다. 현장 단속은 2인 1조가 한 팀이 돼 총 3개 팀이 투입되며 관내 버스 정류장 등에서 단속이 이루어집니다. 단속반은 마스크 미착용자를 발견하면 착용을 지도하고 이행하지 않을 경우에는 과태료 10만 원을 부과할 계획입니다.
네, 코로나 블루라고 들어보셨습니까? 코로나19와 우울감이 합쳐진 신조어인데요. 요즘 많은 대학생들이 이 코로나 블루를 앓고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일부 학교에서는 학생들과 온라인상에서 만나서 어떤 고민이 있는지, 무엇 때문에 힘든지 등을 상담하고 있다고 합니다. 이지훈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예고도 없이 찾아와 모든 일상을 바꿔버린 코로나19. 청년들의 정신건강에 빨간불이 켜졌습니다. 올 상반기 20대 청년층의 우울증 진료 건수는 9만 3천여 건으로 작년 같은 기간에 비해 28.3% 늘었습니다. 극심한 스트레스로 자해를 한 사람도 있는데 이로 인해 진료를 받은 건수는 작년보다 2배 가까이 늘었습니다. 코로나 사태 이후 집 안에서만 지내야 하는 날들이 많아졌고 무엇보다 극심한 취업난이 청년들을 가장 힘들게 하는 것으로 분석됩니다.
어쨌든 간에 사회적 거리두기 때문에 친한 친구마저 만나는 게 이제 어려워지다 보니까 우울해지고 또 이제 내가 학과 수업에 잘 따라가고 있나? 나만 좀 뒤처지는 거 아닌가? 하는 이제 불안감 때문에.
수도권의 한 대학 상담센터. 학생과 상담교사가 모니터를 보고 이야기를 나눕니다.
그래요. 오늘은 어떤 얘기 한번 해볼까요?
이 상담센터는 코로나 이후 비대면 온라인 상담을 대폭 늘렸습니다. 고민거리를 털어놓을 데가 없던 학생들은 그나마 숨 쉴 틈이 생겼다고 말합니다.
그래서 어디 가서 마땅히 풀 데가 없었는데 이런 센터를 이용해서 선생님과 이야기를 나눠보니 마음의 안정도 찾았고 다시 초심으로 돌아가는 기분을 느껴서.
상담을 통해서 학생들이 정서적인 안정을 찾고 누군가와 함께 이야기를 나눌 수 있다는 것 자체만으로도 도움이 되는 것 같습니다.
하지만 이런 심리 상담마저 일부 학생들에겐 거리가 먼 이야기. 이 때문에 일각에선 코로나 시대 청년층과 저소득층들에겐 정부가 정신과 상담과 치료비를 지원해줘야 한다고 주장합니다. 헬로TV뉴스 이지훈입니다.
기반 시설 등 각종 개발이 늦어지고 있는 양주 옥정 신도시에 대한 현안 문제가 속도를 낼 전망입니다. 양주시는 2기 신도시 중 개발 시기가 가장 늦어 다른 2기 신도시들과 비교해 도시 기반 시설이 열악하다고 밝혔습니다. 이에 따라 시는 최근 정성호 국회의원을 비롯해 국토교통부와 경기도 한국토지주택공사 등과 실무협의체를 구성해 현안 해결에 나서기로 했습니다. 전철 7호선 도봉산 옥정 연장선과 서울 양주 민자 고속도로 사업이 본격화되면서 옥정 신도시에 대한 수요가 늘어 기반시설 개선에 대한 필요성이 제기되고 있습니다.
올해 우리나라 출산율은 또 최저를 기록했습니다. 0.84명. 지난해 0명대로 진입한 후 계속해서 하향 곡선입니다. 50년 전 100만이 넘었던 신생아 수는 이제 30만 명 안팎이 됐죠. 이 상황이 지속되면 10년, 20년 후 우리 사회는 이런 역피라미드 모양의 인구 구조를 갖게 될 거란 전망도 나옵니다. 2020년, 올해에는 생산 연령 인구 100명당 40명을 부양하는데 20년 후에는 80명을 부양해야 할 것으로 보입니다. 그리고 그중 62명이 고령 인구입니다. 출산율을 높이겠다며 정부에서 꺼내든 카드 중 하나가 지원금입니다. 아기가 태어났을 때, 그리고 영유아기의 일부 비용을 지원해주겠다는 건데요. 강원에서는 육아 기본수당이라는 이름으로 아이 한 명에게 매달 30만 원을 지원합니다. 지역에서는 효과가 있었다며 최근 이 비용을 40만 원으로 늘리겠다고 하는데 일부에서는 부풀려진 성과다, 실효성이 낮다는 지적도 나옵니다. 관련 예산을 확대하기보다 효율적인 정책을 고민해야 한다는 거죠. 유럽 선진국의 출산율을 한번 볼까요? 프랑스 1.84명, 스웨덴 1.75명, 영국 1.68명. 현재 OECD 국가 평균을 넘는 곳인데요. 이들도 한때는 심각한 저출산 문제를 겪었었죠. 보육과 교육에 대한 정부의 전폭적인 지원, 여성이 일과 육아를 양립할 수 있게 도와주는 사회. 이런 부분이 이들의 저출산 위기를 극복하는 주요 정책이 됐다는 게 전문가들의 공통 의견입니다. 우리가 업어서 키운 아이가 우리를 힘겹게 업고 있는 모습 상상해 보셨는지요? 우리 아이들이 겪을 수도 있는 머지않은 미래일지도 모릅니다. 헬로티비 브리핑입니다.
일자리가 곧 복지고 지역경제를 살려야 국가경제가 산다고 하는데요.
포천시가 이러한 사회적 고민을 과제 삼아 다양한 시정을 펼치고 있습니다.
네, 박윤국 시장이 중소기업들을 방문해 애로사항을 청취하고 격려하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이 자리에서 기업들과 노동자 수급의 어려움을 호소하고 내국인 고용을 위해 필요한 기숙사에 대해 시가 도움을 줄 수 있는지 질의했는데요. 박 시장은 시가 합법적으로 도울 수 있는 최대한으로 힘이 되겠다고 약속하면서 지역경제 활성화를 위한 기업과 행정의 상생에 힘쓰겠다고 덧붙였습니다.
지금은 일자리 부족이 걱정인데 앞으로는 경제활동 인구 부족이 문제가 될 것으로 보입니다. 포천 인구, 2003년 시승격 이후 2008년까지 증가했지만 이후에 지속적 감소 추세를 보이고 있기 때문인데요. 이에 정주 여건 개선, 다문화 가족의 지역사회 융화 여건 마련 등 맞춤형 인구정책 6가지 과제를 선정해 젊은 인구는 꿈을 키우고 고령 인구는 행복한 삶을 영위할 수 있도록 노력할 계획입니다.
포천시의 또 하나의 노력은 고용복지센터 운영입니다. 그동안 포천에 고용복지센터가 없어 시민들은 의정부까지 가야 하는 불편을 겪었는데요. 23일부터 운영을 시작하는 포천 고용복지센터에서 새롭게 시행되는 국민취업지원제도를 통해 더 다양한 고용 서비스를 제공받을 수 있을 것으로 기대됩니다. 지금까지 오늘의 이슈였습니다.
의정부지법 형사 8단독은 교도소 재소자를 집단 폭행한 혐의를 받고 있는 의정부 교도소 소속 교도관 2명에게 각각 벌금 700만 원을 선고했습니다. 이들은 지난 6월 재소자 A씨가 수용실에서 비상벨을 눌러 소란을 피우자 상담을 진행하다 반말과 욕설을 했다며 A씨를 여러 차례 폭행하고 손목 보호대로 코와 입을 막은 혐의를 받고 있습니다. 재판부는 교정직 공무원이 자신의 감독 아래 있는 피해자를 공동 폭행해 죄질이 좋지 않다며 다만 교정직 공무원으로 30년 이상 재직한 점 등을 고려했다고 설명했습니다.
경기도가 택배 노동자들의 어려움을 해결하기 위해 전담 지원센터를 설치해 운영합니다. 지원센터에서는 택배 노동자의 불공정 부당계약이나 노동권 침해에 대한 상담과 택배 회사 갑질에 따른 정신적 피해에 대한 심리 상담을 진행합니다. 또한 오랜 노동에 따른 건강 상담과 산업재해를 입은 경우 무료 노무 지원도 시행됩니다. 상담은 택배 노동자가 요청하면 담당자가 배정되며 평일 오전 9시부터 6시까지 운영됩니다.
올해 경기도의 가장 우수한 한우가 일반 한우의 2배 가격인 2,200만 원에 낙찰됐습니다. 경기도는 지난 10일부터 사흘간 부천 축산물 공판장에서 웰빙 한우 고급육 평가대회를 개최해 모두 12점의 우수 한우를 선정했습니다. 대상은 용인축협의 한경미 농가 한우로 2+ 등급의 출하 체중은 858kg이었으며 2,200만 원에 낙찰이 됐습니다. 낙찰 가격은 1kg 가격의 42,000원으로 동일 등급 한우 경매가의 2.2배에 해당되는 평가를 받았습니다.
의정부 시내 도로의 자동차 최고 제한 속도가 시속 60km에서 50km로 하향 조정됐습니다. 시는 정부의 안전속도 5030 정책에 따라 시 전역 도로의 제한 속도가 시속 50km 이내로, 기타 이면 도로는 시속 30km 이내로 하향 조정됐다고 밝혔습니다. 의정부 경찰서는 지난 9월부터 최고 제한속도 표지판을 교체하고 있으며 도로교통법 시행 규칙이 전면 시행되는 내년 4월 17일 이전 교체 작업을 마무리할 계획입니다. 이후부터는 과속 차량 단속이 이루어질 예정입니다.
경기도가 허가를 받지 않고 자동차 워셔액을 불법으로 제조하는 행위에 대해 집중 수사에 들어갑니다. 수사 대상은 자동차 워셔액 생산기업 20여 곳으로 허가 없이 워셔액을 제조하거나 보관하는 행위 등입니다. 자동차 워셔액의 주 원료인 에탄올은 인화성이 높은 위험물로 400리터 이상 취급 시 사용 허가를 받아야 하며 이를 어길 경우 5년 이하의 징역이나 1억 원 이하의 벌금에 처해집니다.
의정부시가 의정부 시민들에게 종합운동장 천연잔디 축구장 이용료를 50% 감면해줍니다. 의정부시는 이번 요금 인하로 그동안 이용률이 저조했던 종합운동장을 찾는 사람들이 늘어날 것으로 기대하고 있습니다. 그동안 지역의 축구 동호인들은 운동시설이 부족하다는 민원을 제기한 바 있습니다.
이상으로 헬로티비 나라뉴스를 모두 마칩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